안녕하세요. 윤소라입니다. 아, 우리 강아지 폴이에요. <laughs> 아, 세상은 음, 이천이십 년을 정말 어, 특별한 한 해, 엄청난 이변이 있었던 한 해로 기록을 하게 될 겁니다. 어쩌면 역사 자체가 이천이십 년 전과 이천이십 년 어, 이후로 나뉘게 될 것 같다는 생각도 해보고요. 어쨌든 어, 코로나 때문에 지난한 감금 생활을 하고 계신 분들, 이 시기를 슬기롭게 잘 극복하셔서 언젠간 좋은 날이 있겠죠. 네, 그날에는 우리가 한때 어, 이런 일을 겪었었다, 이런 시간이 우리에게 있었다 하고 웃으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시기를 어, 어떻게 하면 어, 즐겁게 또 재미있게 슬기롭게 보낼 수 있을까를 궁리를 해보다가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, 여러분들과 책 읽기를 해보고자 합니다. 교재는 제가 정해드릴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정해드린 책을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서 저와 함께 소리내어 이제 읽어주시면 되고요. 책을 읽으면서 어, 잘 안 되는 부분들, 표현이 잘 안 된다든가 발음상의 문제가 있다던가 하는 부분들은 저에게 수시로 댓글로 어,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곧 답을 해드리겠습니다. 아, 그래서 첫 번째 책으로 어, 그 녹색광선에서 나온 눈보라라는 책을 읽을 거예요. 알렉산드로 푸시킨의 작품이고요. 이 중에서 표제작인 눈보라를 읽겠습니다. 첫 페이지가 어, 오십사 페이지부터 시작을 하니까 오십사 페이지에서 오십구 페이지를 읽겠습니다. 그럼 곧 만나서 같이 읽어요.